부자들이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건강기능식품. 부자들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섭취하는 건강기능식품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아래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일. 비타민 및 미네랄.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비타민 비 복합체는 에너지 증진과 신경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디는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햇빛을 많이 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기능과 신경 전달에 필수적입니다. 아연은 면역력 강화와 에너지 증진, 상처 치유에 도움을 줍니다. 이. 오메가삼 지방산. 부자들은 심혈관 건강을 위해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피쉬 오일을 섭취합니다. 크릴 오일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삼. 프로바이오틱스. 부자들은 장 건강을 위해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며 유산균은 소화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사. 항산화제. 항산화 효과가 있는 아스타잔틴, 레스베라트롤, 글루타치온 등을 섭취하여 노화를 방지합니다. 아스타잔틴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레스베라트롤은 포도 껍질에서 추출한 항산화제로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글루타치온은 세포 보호와 해독작용을 합니다. 오. 콜라겐. 피부 건강과 관절 건강을 위해 콜라겐 보충제를 섭취합니다. 육. 커큐민. 강황에서 추출한 커큐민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관절 건강과 전반적인 염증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칠. 아슈와간다. 부자들은 스트레스 감소와 에너지 증진을 위해 아슈와간다를 섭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팔. 레스베라트롤. 포도 껍질에서 추출한 레스베라트롤은 항산화 효과가 있어 노화 방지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부자들은 이외에도 개인의 건강 상태와 목표에 따라 다양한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하여 섭취합니다. 부자들은 특히 고품질의 제품을 선호하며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자신에게 맞는 보충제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